그 집 근처에 바다가 있거든요. 이게 다 되게 한적해가지고 존나 맛있겠다. 라라다. 콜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승무원으로 살아가는 이야기 날아라 태죽이 태죽입니다. 오늘은 저가 회사가 일찍 끝나가지고 그 집 근처에 바다가 있거든요. 거기 바다를 돼지보스와 함께 가고 있습니다. 가기 전에 뭘 사서 갈까?
그래?
저희 그러면 뭘 사서 가 근데? 여러분 지금 바다에 왔는데 지금 코로나 관련해가지고 되게 그런 뭐냐 밖에 나오지 말라고 일본 정부에서도 그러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종종 보이네요. 여러분 지금 바다 갔다가 바다에서 딱히 뭐 할 게 없어가지고 코스트코에 가가지고 피자를 사서 집에 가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네, 맛있는 피자를 사서 돼지보스랑 먹겠습니다. 야, 과자 하나를 고르는데 너는 이렇게 오래 걸려 시간이.
야, 과자는 존나 열과 성의를 다해서 또 골라봐.
야, 빨리 콜라 사러 가. 거기 아니야, 여기야. 여러분 지금은 이제 마트에서 콜라라든지 뭐 그런 거 산 다음에 지금 최종적으로 피자를 사러 코스트코에 가고 있습니다. 시골이죠. 진짜 허허벌판에 아무것도 없는 거를 여러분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 코스트코 거의 다 와서 이제 여기서 피자를 사고 집에 가겠습니다. 예. 피자를 먹는 소감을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정말 기대되고요.
네.
손이 벌벌 떨립니다.
<laughs> 저가 밖에 이제 있으면은 지금 바뀌어가지고 마스크를 사람이 주변에 없어가지고 빼는 거지 평소에는 잘 하고 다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줄 사람들이 많이 서 있어가지고 피자가 바로 안 나와서 이거 가지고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 10분 있으면 나온다고 하네요. 저희 피자가 아마 좀 있으면 나올 것 같아요. 빨리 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이. 네, 피자. 예. 피자 오픈. 따라라라라라. 존나 맛있겠다. 라라다다. 여러분 피자를 야무지게 먹어봅시다. 어떻게 먹는다고? 야무지게 먹어야지. 콜라. 일단 콜라 한번 이렇게, 이건 콜라 맛이 한 2007년산 칠레 콜라인데요. 이거는 딱 느낌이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약간 이탈리아에서 먹는 맛?
이탈리아에서 먹어봤니?
안 먹어봤어. 좀 느낌 알지 근데?
이 뭔 개소리야!
진짜 기본에 충실한 맛이지 이거.
맛있어.
근데 기본에 충실한 맛인데 되게 커요 여러분. 심지어 큰 거 네 손 여기 한번 대봐라 좀. 얘가 이거 얘 손, 돼지보스 손인데요. 족발이죠. 근데 족발보다 큽니다.
맛있어.
네, 여러분, 그 많던 피자를 돼지보스랑 저랑 둘이서 다 먹었습니다. 그리고 돼지보스는 지금 갔어요. 먹고서 사라졌어요. 네, 여러분, 그러면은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말씀드리는데 원하시는 컨텐츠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댓글에다가 넘겨주세요. 그러면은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